안녕하세요. 톰슨타는 장밤비입니다. 아직 무더위가 채 가시지도 않았는데 겨울이 다가오고 있긴 한가 봅니다. 전국의 스키 보드 매니아들이 가장 기다리던 소식, 통합 시즌권의 가격과 판매 일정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X6 시즌패스 정보에 대해 정리해보고요. 해당 스키장들의 특징과 장단점을 간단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통합 시즌권은 작년 엑스 파이브였던 모나 용평, 하이원, 웰리 일리파크, 엘리시안 강촌, 오투리조트에 이어서 한 곳이 새로 추가되었는데요. 무려 지산리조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지산리조트의 합류로 통합 시즌권은 대형 리조트, 수도권 근접 리조트, 특색 있는 리조트 조합을 갖추면서 다양한 상황을 가진 스키보더분들이 조금 더 넓은 선택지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현재 공개된 일 차 X6 시즌패스 가격은 성인 오십사만 구천 원, 청소년권 삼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저번 X5 시즌패스 일 차 판매 때 성인이 사십육만 구천 원, 청소년이 삼십육만 구천 원이었잖아요. 지산 리조트를 이용하실 분들에게는 납득 가능할 만한 가격 상승이지만 경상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 가격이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신한카드 디스카운트 플랜과 홍보왕 이벤트, 할인 쿠폰을 이용하시면 성인권은 삼십일만 육천사백오 원, 청소년권은 십이만 칠천삼백삼십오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장 혜택이 큰 신한카드 디스카운트 플랜은 차후에 payback으로 돌려받는 이벤트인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실적 외 조건들도 많고 해서 이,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할인이 적용되지 않은 정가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할인을 제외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굉장히 혜자스러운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top tier 스키장이라고 할 수 있는 모나 용평과 하이원을 포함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데 올 시즌 추가된 지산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매우 근접해 있는 스키장이라 퇴근하고 바로 지산 가서 가볍게 연습하고 휴무에는 강원도에 가서 죽도록 탈 수 있는 완벽한 플랜을 짤 수 있는 거잖아요. 덕분에 이번 시즌엔 지산 리조트에 사람이 정말 많이 몰릴 수 있을 거라는 걱정도 조금 들긴 하는데 이 부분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작년 지산 리조트 일 차 시즌권 가격이 사십만 원이었던 걸 감안한다면 이번 통합 시즌권 오십사만 구천 원은 꽤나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물론 지산 리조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에 한정해서요. 그리고 자녀가 있는 분들은 성인권 구매 시 십구 세 이하 자녀에게도 무료로 시즌 패스를 추가로 제공합니다. 자녀분들과 같이 스키장을 다니실 분들에게는 너무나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겠네요. X6 시즌패스 일 차 판매는 구월 구일 아홉 시 구구구의 신한카드 올댓에서 단독 오픈될 예정이고 이전처럼 일 차 판매가 끝난 다음에는 조금씩 가격이 조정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어, 그럼 이제 X6 시즌패스에 포함된 스키장이 각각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어떤 분들에게 잘 맞는지까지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평리조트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스키장 중 하나이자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될 정도로 슬로프 수와 규모가 압도적입니다. 초급부터 상급까지 슬로프가 다양하고 드래곤밸리 쪽은 초보자도 즐기기가 좋습니다. 반면 레인보우 코스는 전국의 고인물들이 다 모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설질은 해발이 높아서 눈이 오래 가는 편이고 인공설도 잘 유지가 됩니다. 장점을 뽑자면 대규모 슬로프가 포진되어 있고요. 굉장히 안정적인 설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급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반면에 단점을 뽑자면 서울에서 세 시간 이상 걸리는 접근성이 조금 아쉽습니다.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어, 다양한 난이도를 즐기고 싶은 가족분들 혹은 상급자 스키어 보더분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스키장입니다. 하이원 리조트는 어, 정선에 위치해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길고 완만한 초보자 코스부터 상급자 코스까지 완벽하게 갖춘 곳입니다. 슬로프는 초급자가 정상에서부터 베이스까지 내려올 수 있는 마운틴 허브 코스가 압권이고요. 상급자는 빅토리아 코스에서 미친 스피드와 환상적인 풍경을 즐길 수가 있어요. 저는 이 빅토리아에서 내려올 때 뒤에서 영상을 찍으면 맞은편에 보이는 슬로프 배경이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설질은 겨울철 기온이 굉장히 낮고 적설량도 많아서 파우더 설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장점은 초보부터 상급자까지 고르게 만족할 수 있는 슬로프, 그리고 시설이 최신식입니다. 단점은 강원도 굉장히 깊숙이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왕복 시간만 여섯, 일곱 시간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스키를 여행처럼 즐기고 싶은 분, 혹은 실력 차이가 큰 친구나 가족분들과 함께 가시는 분들이 즐기기에 굉장히 적당할 것 같습니다. 웰리힐리파크는 횡성에 위치해 있고요. 수도권에서 한 시간 삼십 분 내외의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휘팍과 함께 파크라이딩의 성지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슬로프는 중급자 이상에게 재미있는 코스가 많고요. 파크나 레일 같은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보더들에게 특히나 인기가 많습니다. 설질은 기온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눈 상태가 일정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장점을 뽑자면 어, 강원도 치고는 수도권에 굉장히 근접해 있고요. 파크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초보자 코스가 조금 짧은 편이고 주말에는 단체 강습이 많아서 굉장히 많이 붐비는 편입니다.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어, 파크 라이딩을 좋아하는 보더분들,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중급 이상의 스키어 보더분들이 이용하시면 굉장히 적합할 것 같습니다. 엘리시안 강촌은 어, 아이티엑스로 접근한, 접근 가능한 유일한 스키장입니다. 슬로프는 초중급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설질은 기온이 비교적 높아서 설질이 금방 무너지는 편이고요. 장점으로는 어, 차 없이도 갈 수 있는 편리함, 야간 심야에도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규모가 좀 작은 편이고요. 상급 슬로프가 부족합니다. 차가 없어도 올 수 있는 만큼 어, 주말에 굉장히 혼잡한 편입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대학생이나 사회초년생 그리고 초보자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오투리조트는 강원도 태백에 위치한 한적한 스키장입니다. 넓지는 않지만 설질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슬로프는 초중급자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요. 슬로프 수가 많지는 않지만 여유롭게 탈 수 있습니다. 설질은 고지대라서 눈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장점은 어, 붐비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분위기로 스키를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숙박 패키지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단점을 뽑자면 교통 접근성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슬로프 수가 적어서 금방 질릴 수 있습니다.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사람 많은 곳 가기 싫은 분들, 그리고 초중급자가 포함되어 있는 가족분들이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적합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요번에 추가된 지산 포레스트 리조트. 수도권 유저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스키장입니다. 곤지암 리조트, 엘리시안 강촌과 함께 퇴근 후에 보드가 가능한 스키장이고요. 슬로프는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초중급 슬로프가 다양해서 초보부터 중급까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설질은 해발이 낮은 편이라 눈이 금방 녹는 편이고요. 날씨가 따뜻하면 얼음판이 되기도 합니다. 장점은 수도권 접근성이 최고고요. 야간 심야 운영을 잘 하고 있어가지고 저녁에 스키장을 즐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덕분에 시즌권 효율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설질이 불안정하고 규모가 좀 작은 편입니다. 주말에는 또 리프트 대기줄이 매우 길어서 조금 번잡할 수가 있어요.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어, 수도권에 계신 직장인분들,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자주 타고 싶은 보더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X6 시즌 패스에 포함된 스키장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이걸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주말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이원이나 용평, 평일 퇴근 후에 이용하고 싶은 분들은 엘리시안 강촌이나 지산 포레스트 리조트, 그리고 파크라이딩을 즐기시는 보더분들은 웰리힐리, 한적한 분위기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오투리조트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시즌권이 오픈된다는 소식만으로도 벌써 엉덩이가 들썩들썩한데 어, 여러분이라면 어떤 스키장을 자, 가장 자주 가실 것 같으세요? 댓글에서 내가 가장 자주 방문하는 스키장의 장점들을 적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더 다양한 정보들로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